안녕. 오늘 이 시간에는 260큐 풍선 두 가지로 오각형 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친구들은 좋아하는 색깔 두 가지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저는 초록색하고 노란색을 준비했어요. 저 먼저 초록색으로 요 안에 있는 걸 만들 거예요. 자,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 전 초록색 풍선에 펌프를 5번 하겠습니다. 자, 바람 조금 빼주시고요. 매듭을 길게 늘려서 손가락 두 마디를 감싸 주시고요. 요 매듭을 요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끼워서 밑에 있는 풍선을 위로 잡아 당기시면 이렇게 쉽게 잠깁니다. 자, 바람이 뒤로 가게끔 한번 쭉 눌러서 뒤로 보내주시고요. 자, 자기 손가락 한 4마디 정도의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2마디 정도의 조그만 방울 하나 만드셔서요. 살짝 들어서 비틀어줍니다. 꼬집어 꼬기. 자, 오각형 별 그 안에 들어갈 테두리가 요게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고요. 요걸 똑같은 거를 4개를 더 만들 거예요. 자, 요 길이를 생각하셔서 4마디, 그리고 두 손가락 마디에 꼬집어 꼬기. 자, 똑같이 4마디, 2마디 정도의 꼬집어 꼬기, 4마디, 마지막 하나, 다섯 번째 할게요. 하나 하고요. 조그만 꼬집어 꼬기 들어서 돌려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가위를 이용해서 바람을 빼주시고요. 한번 살짝 묶어서 나머지 짜투리 부분도 가위를 이용해서 제거해 줄게요. 자, 이렇게 5개의 모양이 됐죠? 자, 요 매듭을 길게 늘려서 요게 감싸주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오각형의 요 안에 있는 별이 완성됐어요. 요게 이제 별을 한번 할게요. 저는 노란색으로 준비했어요. 노란색의 바람을 이번에는 4번만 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묶는 거 똑같아요. 바람 빼주시고 길게 잡아서 손가락 사이 끼우시고 밑에 있는 걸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 자, 바람이 뒤로 가게끔 꼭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요 매듭을 길게 잡아서 미리 준비한 초록색 풍선 꼬집어꼬기 한 곳에다 이렇게 몇 번 돌려준대요. 그럼 이렇게 묶였어요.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네 마디의 방울을 두 개를 만들 거예요. 하나, 같은 길이에 두 개. 자, 두 개가 됐으면 요 두 개, 자, 두 개가 됐으면 요 끝을 요 옆에 있는 초록색에 한번 돌려줄게요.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두 개 만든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 조그만 꼬집어꼬기를 한번 할게요. 이 꼬집어꼬기를 하는 이유는 양쪽에 나중에 별이 섰을 때 이렇게 지지대가 양쪽에 있어서 별이 똑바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꼬집어꼬기 하나 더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이 요게 한 세트예요. 자, 하나, 똑같은 길이의 방울을 두 개 만드셔서요. 옆에 초록색 있는 곳에 끼워주시고요. 틀리지 않게 조그만 꼬집어꼬기 하나 지지대 만드는 거예요. 만들어요. 자, 두 개 만들었어요. 똑같이 방울 하나, 두 개 만들어서 옆에다가 돌려주시고 꼬집어꼬기 하나. 자, 네 개를 별을 만들고요. 마지막 거 하나 할게요. 하나, 두 개 하시고요. 마지막 초록색 있는 곳에 자, 이렇게 되면 <laughs> 5개를 다 만들었어요. 모양이 별 모양이 안 됐죠? 근데 이제 요번에 초록색하고 노란색을 가운데 잡아주면 돼요. 자, 해볼게요.
노란색이 쭉 지지대가 되고요. 이쪽에는 또 초록색이 쭉 지지대가 돼서 이렇게 모빌처럼 매달아 놓는 별이 완성이 됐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